Good.
오. 안녕하세요, MANGO TV 김프로입니다. 오늘은 한 10야드에서 15야드 어프로치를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지금 현재 여기는 평지라서 좌우 밸런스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만 잘 유지만 하신다면 어프로치는 쉽게 할 수 있거든요. 이제 뒷땅이나 탑볼을 치시는 분들이 어깨 라인을 그대로 좌우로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, 아니면 머리가 내가 이 상태에서 자꾸 뒤로 가서 뒷땅이나 탑볼을 유도하는데요. 오늘은 좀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보통 핸드 포스트를 좀 하시는데, 핸드 포스트보다는 한 10야드, 15야드 정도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가운데 놔두고 치거든요. 이 상태에서 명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볼 위치를 약간 명치 정도, 아니면 명치보다 약간 오른쪽, 대신에 약간의 스탠스, 오픈 스탠스를 쓰시고, 대신에 다리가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 같은 경우는 다리를 그러니까 뭐 일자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오픈 스탠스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공 하나를 왼쪽에다가 놓으시고 일자로 만드신 상태에서 약간 15도 정도 벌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, 이 상태에서 오픈 스탠스를 내 버클 자체가 약간 사선으로 본다면 어깨선은 일자로 보셔야 돼요. 이거를 같이 가시면 이제 문제가 생기니 이 상태에서 오픈 스탠스를 쓰시고 그 다음 어깨선을 맞추시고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모든 어프로치나 이거 하실 때는 이 손목 자체가 이 상태에서 이 손목 자체가 같이 쭉 가주셔야지만이 내가 이상적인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내가 푸는 것도 아니고 내가 돌리는 것도 아니고, 어프로치는 특히 이 상태에서 같이, 이 상태에서 이 버클하고 같이 돈다고 생각하셔서 이 손목만 유지하시면 돼요. 그 상태에서 쭉 같이 밀어주시면, 측면에서 보실 때는 이 상태에서 내 손등이 약간 이쪽 옆으로, 대신에 중요한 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민다기보다는 이 팔꿈치를 기준으로 했을 때 같이 이렇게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항상 이 그립 끝은 내 배꼽하고 같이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특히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, 이 상태에서 임팩트를 하시는 순간에 이 그립 끝은 다른 방향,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. 이 상태에서 이렇게, 그러면 그립 끝은 항상, 아니면 이 겨드랑이는 항상 살짝 붙인다고 생각하시고 같이 이 어깨선하고 이 팔꿈치하고 손은 항상 일정하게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. 보통은 이거를 따로 이렇게 돌리시는 게 아니고요. 같이 얘는 항상 고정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그 상태에서 쭉 밀어주시면 이상적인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. 네.
이거 뭐였지? Face?
헤드 face.
Head face 각도 그거 좀 자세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그러니까 보통은 내가 이 상태에서 임팩트 이후에 예를 들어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요. 배꼽의 그립 끝을 대시고 그 다음에서 공 쪽으로 가리키신 상태에서 내가 배꼽하고 같이 쭉 미시면 이 헤드 페이스는 일정하게 나올 거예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올리면서 살짝 돌리면 내가 사이드 스핀을 먹기 때문에 공이 떨어지고 나서 약간씩 조금 더 굴르고요. 아니면 이 상태에서 내가 쭉 밀었을 때는 조금만 더 유지하신다면 약간 벙커식으로 이렇게 이 손목을 유지하신다면 스핀이 먹어서 조금 더 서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이 헤드 페이스만 보세요. 이거랑 손이 이 손이 약간 이렇게 가셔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돌리시면 손이 이렇게 하시면 내가 조금 더 공이 많이 좀 굴를 거예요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연습해 보시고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를 확인하시고 계속 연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오른쪽에 잡아놓고 타격 방향은 항상 내가 이 그립하고 배꼽하고는 항상 같이 간다고 생각하시고 나서 끝까지 밀어주시면 돼요. 여기서 가속도 필요 없고 감속도 필요 없고요. 일정하게만 유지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후, 후. 자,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조금만 더 놔두시고 이 상태에서 같이 배꼽하고 후. 이 상태에서 같이 배꼽하고 후. 다시 한 번 더 잡아놓고 이 상태에서 돌렸다가 후. 돌렸다가 후. 마지막 한 번 더 잡아놓고 마지막 한 번 더 잡아놓고 이 상태에서 같이 몸하고 후. 이 상태에서 같이 몸하고 후. 자, 지금 평지에서 할 수 있는 어프로치 10야드, 15야드 레슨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잘 붙었지?
야, 한 번에 들어갔어, 첫 번째 거.